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3년 1월 달에 이제 개업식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개업 날짜를 잡는 방법, 개업 길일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호학원의 이름이 조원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업 날짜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택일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요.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여기서 생기복도표상으로 이제 화해일과 그다음에 이제 절명일은 이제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본명일에는 이제 개업을 피한다. 이게 본명이라고 무슨 얘기냐면은 경신일에 만약에 개업을 할 때 경신생, 경신년에 태어난 분은 개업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띠를 상충하는 날에는 개업을 피한다. 예를 들어서 경신, 즉 원숭이 날에 개업을 할 때 이제 범띠생들 인신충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닭띠 날에 개업을 할 때는 이제 묘유충이 되니까 토끼띠는 개업하면 안 된다. 이렇게 충하는 띠는 자신의 띠를 충하는 날짜는 개업을 피한다. 그 다음에 공망일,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공망일에는 개업, 결혼, 뭐 이사, 그 다음에 계약서 쓰는 그런 건 이제 하지 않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이제 좀 재물운세가 좋은 날에 택일한다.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황도 시간에 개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월 달에 책력상으로 개업에 좋은 날짜입니다. 그래서 양력으로 1월 2일, 음력으로 11일 월요일 경신일입니다. 이 날짜에 일단은 책력으로 좋은데, 다만 이제 경신생, 경신년에 태어난 분들은 본명일로 나쁘고요. 범띠생은 이제 인신충이 돼서, 즉 자신이 띠를 충하는 날에는 개업하지 않으니까 범띠생은 나쁘다. 1월 4일, 음력으로 13일 수요일 임술일입니다. 임술생은 본명일로 개업에 나쁘고요. 용띠생은 진술충하기 때문에 개업에 좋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1월 15일, 음력으로 24일 일요일 계유일입니다. 그래서 계유생은 본명일로, 토끼띠생은 묘충하기 때문에 개업에 좋지 않습니다. 자, 1월 달에 책력상으로 개업에 좋은 날짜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1월 17일, 음력으로 26일 화요일 을해일, 을해생은 본명일, 뱀띠생은 이제 충이 되기 때문에, 사해충이 되기 때문에 나쁩니다. 1월 27일, 음력으로 6일 금요일 을유일입니다. 을유생은 본명일로 나쁘고, 그 다음에 토끼띠생은 이제 묘유충이 되기 때문에 나쁩니다. 자, 지금까지 책력으로 좋은 날짜, 그 다음에 본명일, 그 다음에 충하는 띠, 이 부분을 설명해 드렸고요.
네, 두 번째 생기복도표를 보고 좋은 날에 개업하시면 되는데, 요 남자, 여자, 요 한국 나이입니다. 그래서 화일과 절명일에는 일단 피하시면 되겠는데, 예를 들어서 남자가 24, 32, 40, 48, 56인 경우에 개업을 할 때 축인일은 화일, 축은 소띠날이고 이는 범띠날, 술해일은 술은 개띠날, 해일은 돼지날은 절명일이니까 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인 경우에 24, 32, 40, 46, 56살 되신 분이 개업을 할 때 요 유, 닭띠날에는 화일로 나쁘고, 미신할 때 미는 양띠날이고 신은 원숭이띠날이니까 이날은 절명일이니까 이렇게 개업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기복표상으로 생기천이 복도일은 좋고 절체, 유언, 규율은 무난한데 화일과 절명일에는 무조건 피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망일에는 이제 개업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미가 공망인 분들은 요거 자신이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심, 임진, 계사일에 태어난 분이 있거든요. 이건 태어난 날입니다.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공망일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개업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짜에 개업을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경신 기유 43세 여성, 경신 기묘, 임오, 을사, 시에 태어난 분인데, 이분이 이제 경신년에 태어났으니까 이제 아까 설명해 드리는데 경신일은 이제 본명일로 나쁘고요. 이 원숭이 띠생이니까 이제 범띠날은 인신충이 돼서 나쁩니다. 그 다음에 공망을 찾아야 되겠죠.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앞에 도표를 보시면은 신유일 공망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신은 원숭이, 유일은 닭띠날을 의미합니다. 그 생기복도표를 보니까 이 원숭이 띠날은 이제 귀혼일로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래서 월요일 경신을 잡으려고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경신일이니까 경신생은 본명일로 개업에 나쁘다. 그 다음에 요 신일은 아까 요 임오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공망일이니까 공망일 나빠서 이날에 개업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 자, 무료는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자, 수맥 처방, 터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성가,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일 작명 철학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